5대 시중은행의 예금담보대출은 13일 기준 6조 1,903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말 대비 1,399억 원 불어난 규모입니다. 정부의 6·27 규제로 주택담보대출이 6억 원, 신용대출이 연소득 범위 이내로 제한되면서 추가 대출이 막힌 자금 수요가 예담대로까지 빠르게 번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예금담보대출은 예치금 등을 한도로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신규 실행 시 DSR 규제를 적용받지 않습니다. 금융감독원의 대부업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말 대부업체 대출잔액은 12조 3,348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말 12조 2,105억 원 대비 1,243억 원 증가한 규모입니다. 정부의 6·27 부동산 대책 이후 추가 대출이 막힌 자금 수요가 예금이나 자동차 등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상품으로까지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1금융권과 2금융권에서 밀려 대부업체로 향하고 이마저도 거절당해 불법 사금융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취약계층도 늘어나는 실정입니다.